일단 저희 집 앞에는 이렇게 노란색 꽃이 걸려 있는데요. 이게 재복과 행운을 불러온다고 해서 이렇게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잭슨을 키우기 때문에 벨을 누르면 잭슨이 짖어서 이렇게 누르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제 이름이고요. 그럼 저희 집에 어서 오세요. 전 들어가 볼게요. 보면 이렇게 잭슨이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잭슨 안녕? 어서 오세요. 잭슨 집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 잭슨이 오늘 집들이를 직접 안내해 줄 거예요. 예. <laughs> 어디부터 볼까요, 잭슨? 화장실이요? 화장실은 볼 거 없는데. 거실부터 볼까요? 네, 거실부터 볼게요, 여러분. 일단 이렇게 저희 집의 거실에 오면 이렇게 거실 벽이 이렇게 길고 크거든요. 여기에 토이스토리 이렇게 큰 영화 옛날 포스터를 걸어놨어요. 그 밑에는 허전할까봐 벤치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든 화분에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식물을 올려놨습니다. 너무 이쁘죠? 잭슨이도 좋아해요. 그치, 잭슨? 그 다음, 네, 이거는 저 성수동에 있는 그 뭐라고 하죠? 빈티지 샵에서 샀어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어떡하죠? 네, 그 다음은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여러분, 일단 view부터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희 집은 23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view가 좋습니다. 노을이 오늘 너무 이쁘게 질 것 같은데요. 네, 이쪽 창이 기역자로 돼서 이쪽에 또 하나가 있어요. 창문을 닦아야 되는데 <laughs> 일단 우리 잭슨이 소개시켜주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부터 볼까, 잭슨? 이쪽은요, 제가 그 서촌에 있는 서점인데 거기에서 산 포스터예요. 그 베를린 독일에 있는 홀리데이라는 잡지에 그 표지를 이렇게 크게 포스터로 만든 건데 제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그걸 사서 이렇게 액자화해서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요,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나무하고 조명, 간접 조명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선물 받은 베어브릭들이 저희의 거실을 지키고 있고요. 각종 리모컨과 요즘에 여러 번 읽고 있는 지리의 힘이란 책이에요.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소파가 있고요. 잭슨 뭐해? 잭슨. 그리고 이렇게 소파 옆에는요, 조그만 짜투리 공간인데 이제 간접 조명을 또 놨고, 제가 이 집에 이사를 와서 기념으로, 입주 기념으로 스리랑카에 배낭여행을 갔었어요. 그때 스리랑카에서 샀던 스리랑카 전도 일러스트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액자를 해서 놓으니까 너무 멋있죠. 그리고 그 밑에는 식물과 그 다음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놨고요. 이렇게 잭슨이 쉬는 공간이에요. 이 공간에서 잭슨이 누워서 TV도 보고 잠도 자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TV나 유튜브를 보면서 항상 유산소 운동을 하는데요. 그 유산소 운동을 하는 사이클이고요. 이 이동식 테이블에는요, 뭐랄까요 여러분? 음료, 커피라든지 리모컨 같은 걸 놓고 이제 편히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3개월 동안 고민해서 산, 너무 이쁘죠? 나무예요. 그리고 제가 매일 TV를 보는 어떤 공간을 이렇게 꾸며놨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난 겨울에 제가 이런 디자인의 거울이 너무 만들고 싶은데 저희 미술쌤이 이 수업을 하셔서 친한 동생 은효와 같이 가서 만들어서 이렇게 오브제로 놨고요. 그리고 에어비앤비에서 준 기념 배지들이고, 이건 블루보틀 배지를 같이 놨어요. 그리고 시계가 있고요. 저희 집은 환풍구마다 이렇게 직접 제가 공기청정기를 달았는데 이러니까 공기가 맑아져서 좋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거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은 크게 비스포크 냉장고가 보이시죠? 이건 주방을 소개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은 당근에서 비싸지 않게 샀고요. 그리고 테이블 옆에 양 끝에 있는 의자는 당근에서, 테이블은 오늘의 집에서 샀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오늘의 집에서 사고, 이 양 옆에 있는 의자는 당근에서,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의자도 바로 뒤에 있는 의자도 당근에서 각각 사서 이렇게 그냥 이쁘게 꾸며봤습니다. 잘 어울리죠? 저희 집이 우드하고 화이트 톤으로 하고 바닥을 카페트로 해갖고 바닥 카페트로 한 집 처음 보셨죠? 되게 신기하죠? 잭슨 때문에 일단은 층간소음도 덜하고요. 그리고 저도 따뜻한 느낌과 폭신한 느낌을 너무 좋아하고 또 카페트로 한 집이 없어서 큰 도전이었는데 되게 집이 이국적으로 외국집 같이 이렇게 잘 표현되지 않았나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이사와서 처음 산 가구입니다. 의자죠, 의자. 그리고 이제 이 집은 구조 변경을 하기보다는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어떤 이 원래 붙박이로 갖고 있던 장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까를 굉장히 고민했는데 이 장이 사실은 처음에 엄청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놔서 저의 아이덴티티를 한번 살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꾸며봤는데, 이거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그 모마에 갔었는데 모마에서 산 캘리포니아 접시예요. 너무 이쁘죠? 가장 최근에 놓은 친구고요. 그 옆에는 친한 동생 소영이가, 소영이에요. 소영이가 사준 아쿠아드 파르마 디퓨저고, 그 위에는 제가 유럽에서 거의 베스트, 최고로 좋아하는 도시 중에 하나인 베를린인데요. 베를린의 상징, 베를린 베어와 베를린 지하철 노선도입니다. 들고 오느라 힘들었지만 이렇게 집에 놓으면 굉장히 또 이뻐요. 그리고 이 팜플렛은 일본 카페, 도쿄에 있는 카페 푸글렌인데요. 푸글렌에서 가져왔어요. 제가 도쿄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벌써 3년째 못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쿄가 그리울 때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푸글렌 앞에서 이렇게 앉아서 커피를 먹으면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언젠가 도쿄에 갈 때가 오겠죠. 그리고 저희 집은 화분들이라든지 식물들을 다 제가 직접 골라서 다 planting을 하고 놨는데요. 얘는 호야라는 거고요. 이 화분도 당근에서 샀어요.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 친구는 힌두 코끼리 신인데 스리랑카 갔을 때 같이 산 친구고요. 건강과 재물 그리고 안녕을 보장해 준다고 해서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6월 6일 6시 40분 이 시계도 <laughs> 당근에서 샀고요. 저 무슨 다 당근에서 산 것 같은데요. 이 시계 같은 경우도 원래 비싼 시계인데 33,000원짜리를 30,000원에 깎아서 샀고요. 밑에는 캄보디아에서 모셔온 부처님입니다. 이 부처님과 그 뒤에 캄보디아 그 스님 작가님이 그리신 어떤 동자승 그림인데요. 이게 지금 350번째 그림에서 97번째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첫 번째는 동자승이 태어났을 때 아기 때부터 이제 350, 이제 늙어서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이렇게 성장기를 그린 건데 제가 97번째 그림을 갖고 왔고 이거 굉장히 비싸졌습니다. 비밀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직접 심은 식물들과 여기가 약간 놀게 애매해갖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아크네 쇼핑백을 놨고요. 카메라 빈티지 가방과 또 이렇게 아이비, 그리고 포틀랜드에서 사온 이렇게 트랜지스터, 진공관 트랜지스터 라디오인데 이거 되게 싸요. 튜브 라디오는 65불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놓으니까 분위기가 있죠. 그리고 푸글렌이에요. 제가 푸글렌을 진짜 좋아해요. 그런데 이 액자, 이 프레임을 갖고 싶은데 어떻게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에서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액자로 만들어서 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직접 이렇게 planting한 식물들이고요. 저희 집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짜자잔. 아, 너무 이쁘죠, 오늘. 오늘 진짜 너무 이뻐요. 잭슨이는 지금 몸 단장하는데 바빠 죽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일단 여기에 샌프란시스코에 사온 Guard Shar-Pei on duty 해갖고 샤페이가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명함 이렇게 붙여놨고요. 문 앞에. 제 방은요, 일단은 오른쪽 벽에는 이렇게 붙박이 장이라고 해나요? 이거를 붙여놨어요. 보시면 제가 불교다 보니까 부처님이 제 방을 보호해주고자 보호해 주십사 하고 부처님을 모셔놨고, 그 다음에 이거는 D&D 디파트먼트에서 사온 이렇게 오브제, 그리고 요번에 사온 초록색 빈티지 시계, 그리고 컬러풀한 또 빈티지 사전, 그리고 제가 자주 입는 옷들은 이렇게 걸어놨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직접 만든 도자기입니다. 제가 취미가 도예라서 이렇게 직접 만든 도자기들을 곳곳에 배치했어요. 그다음 노란색 조명, 그리고 이것도 빈티지 타자기예요. 이렇게 제 까르띠에 시계를 놓은 이 도자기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핸드폰과 그 다음에 자주 만지는 어떤 것들을 침대 옆 탁자에 놨는데, 이거는 뭐냐면 EMS인데요. 제가 자기 전에 꼭 그 복부에 EMS를 한 15분에서 20분씩 하고 자면 뱃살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복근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V 리모컨과 에어컨 리모컨을 놨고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잭슨 안녕? 저는 이렇게 운동기구들을 이렇게 거울이라든지 보이는 곳에 이렇게 놔서 보일 때마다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그린색 가죽인데 너무 이쁘죠? 올해 2022년이 된 기념으로 저한테 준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두 달이 걸려서 받은 침대와 그 노란색으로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초록색과 노란색 보이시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노란색 빈티지 칸딘스키 포스터를 헤드에 걸어놨고요. 우리 포테이토맨 부부들 또 노란색 모자를 썼죠. 부인이 얘도 일부러 저를 지켜주십사 하고 옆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 침대는 주로 저와 잭슨이 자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 일러스트도 제가 일러스트를 너무 좋아해요. 제가 갔던 카페에서 이렇게 일러스트를 파신다고 해야 되나요? 만들어 사시는데 그냥 제가 사장님께 부탁해서 받아왔어요. 그래서 10가지 건강해지는 습관들에 대해서 이렇게 일러스트가 나왔는데 너무 귀엽죠. 네. Exercise, meditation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잭슨 어디 갔다 왔어요? 네, 여기는 제가 이제 TV를 보는 방이고요. 그리고 조그만 조명들이 있어요. 잭슨 방 좀 소개시켜 주실래요? 소개시켜 주세요. 네, 잭슨 이렇게 공간인데요. 잭슨이 식사하는 공간이에요. 잭슨 오줌 쌌네요. 네, 오줌 싸는 건 제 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식물들이 살짝 났고요. 그 다음에 잭슨 밥. 그리고 여기는 제가 빨래를 하고 옷을 걸어 놓기도 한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잭슨 이렇게 바깥을 보는 걸 좋아해서 항상 이 방은 창문을 열어놓고, 제가 정말 잘한 게 안방은 이렇게 베란다 공간을 확장하지 않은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잭슨이 이렇게 맨날 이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어요. 잭슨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인사해주세요. 바람이 많이 불죠? 이렇게 바람이 불면 저 남천이 흩날리는데 저 소리가 되게 이뻐요. 안녕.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외출하고 이제 옷 같은 걸 한번 정돈해 보는 것, 그 다음 후쿠오카에서 사온 사슴씨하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 그리고 다음날 입을 옷들을 이렇게 걸어 놓기도 한답니다. 네. 어쨌든 이게 제 방이에요. 이야, 멋있는 잭슨. 네. 저는 그럼 안방 소개를 끝내고 이제 부엌으로 한번 가볼게요. 부엌에는 비스포크 키친핏 냉장고를 제가 설치해놨고요. 와, 이 색 조화를 고민하느라 엄청 많이 진짜 생각하고 생각하고 했는데 이 노랑과 화이트, 그 다음에 초록의 조화로 했고요. 그 다음에 Welcome Jackson House라고 써놨어요. 저희 부엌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일단은 이쪽 그 거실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쪽이죠. 이쪽은 그냥 뭐 제가 자주 쓰는 물건들을 놨어요. 지저분해도 어쨌든 간에 편한 것도 중요하거든요. 핸드크림하고 룸스프레이, 그리고 이제 제가 아무래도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카메라들, 보조 배터리들, 충전기들을 모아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시계를 걸어놨어요. 저는 얼음이 없으면 물을 안 마시거든요. 중독자예요. 그래서 얼음 정수기, 얘네들도 <laughs> 제가 직접 만든 도자기들입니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올해 초에 산 빈프레소 머신이에요. 보시면 마끼아또, 라떼, 아메리카노 뭐 진짜 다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이것 때문에 커피값이 거의 안 듭니다. 그래서 원두가 뒤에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직접 심은 어떤 화분들, 얘네들이 통풍이 잘 돼야 잘 크거든요. 그리고 얘네들도 제가 직접 만든 것들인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건 제가 직접 만든 도자기들 자랑하고 싶어서 꺼내놨어요. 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오늘 만든 팔라펠 좀 이따 먹으려고요. 촬영 끝나고 일단 덮어놓고요. 이것도 제가 만든 도자기들을 받침대로 써서 이렇게 디퓨저라고 하나요? 향초를 놨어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는요, 오늘 먹을 닭가슴살을 구워놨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오브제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놨고요. 제가 노란색을 좋아해서 초록색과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주방용품들을 놨어요. 이렇게 주방은 이렇게 그릇들을 이렇게 깔끔히 정리해놨어요. 얘도 제가 만든 거고요. 이 친구도 제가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만든 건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오발 플레이트고요. 이거는 제가 도자기를 처음 만들었을 때 첫 수업 시간에 만들었던 도자기인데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갑자기 가쁜 도자기 자랑 타임. 그리고 이제 시라쿠스 그릇으로 다 통일을 해놨고요. 그리고 컵들, 뭐 귀여운 컵들이나 여행에 가갖고 뭐 카페 같은 데에서 이제 이쁘게 파는 컵들을 제가 모아갖고 이렇게 집에서 커피를 마실 때나 친구들이 왔을 때 대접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인덕션이 있고요. 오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Hello. <laughs> 네. 여기는 잭슨과 제 어떤 먹을 것들, 잭슨 사료, 잭슨 간식, 그리고 제 약들, 그 다음에 프로틴들이 이렇게 잔뜩 있는 공간이에요. 이거를 안에 넣고 싶은데요. 넣었더니 잘 안 먹게 돼갖고 좀 지저분해도 꺼내놨고, 이건 친한 누나가 분리수거장에서 버즈를 발견했다고 해갖고 제가 달라고 해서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버즈가 이렇게 저희 주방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안 보이게 숨어 있고요. 뭐 이렇게 선반마다 이렇게 음식이나 이런 거 넣는데 안에 정리가 안 됐어요, 여러분. 냉장고도 한번 다음에 보여드릴 텐데, 냉장고는 사실 정리할 게 없는 게 뭐 없어요. 제가 남자 혼자 살다 보니까 먹을 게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먹을 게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부엌을 싹 보여드렸고요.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손님방으로 가볼까요? 손님방은요, 잭슨, 손님방 보여드리자. 빨리 따라와. 손님방 가기 전에 여기에는 시애틀에서 사온 시애틀 로컬 작가님이 그린 그림인데, 이 작가님이 색을 잘 못 보시는데 이렇게 색 표현을 너무 귀엽게 하시고, 디즈니 덕후인 제가 구피 어떤 프레임을 힘들게 힘들게 들고 왔는데 저희 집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귀여워요.
잭슨 안녕? 잭슨도 구피야? 그리고 여기는 옛날엔 에어비앤비를 하던 방인데요. 아이고야, 뭐가 떨어져 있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에어비앤비를 하진 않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친구들이 왔을 때는, 손님들이 왔을 때 이렇게 지내는 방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식물들을 이렇게 배치해놨고요. 제가 그린 그림과 잭슨 안녕? 그리고 저희 그림 선생님이 선물해주신 액자를 놨습니다. 제가 미키마우스 너무 좋아해갖고요. 이렇게 포인트로 놨어요. 그리고 안방에 있는 사슴씨 남편이고요. 이렇게 전시회에서 산 그림도 액자로 만들어서 놓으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여기도 우리 잭슨이가 매일, 와, 오늘 너무 이쁘다, 그쵸? 이렇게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잭슨 너무 이쁘죠? 잭슨 산책 가고 싶어요? 이거 하고 갑시다. 이렇게 식물들을 포인트를 이렇게 놨고, 여기는 창고 공간인데 약간 휑한 것 같아갖고 제가 이렇게 커튼으로 가려놨어요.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브리스톨 일러스트와 그다음에 액자를 샀을 때 사은품으로 받은 그림도 같이 액자화해서 포인트로 걸어놨고, 이 방도 노란색이 포인트라 노란색으로 이렇게 모자까지 제가 친한 동생 상근이가 만든 베지버거 모자도 걸어놨습니다. 이건 런던 여행 갔을 때 런던 일러스트가 너무 이뻐서 샀는데 이 작가한테 사인을 받아오느라고 고생했어요. 이 사인이 있어야지 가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조명과 우리 미키마우스, 그리고 이렇게 버스들, 그리고 이거는 안국동에 있는 리틀 버틀러라고 되게 영국 스타일의 어떤 카페인데 카페도 맛있고 디저트도 너무 맛있어요. 거기 가면 이렇게 포스터를 주거든요. 이것도 제가 가져와서 액자했고, 사장님 죄송해요. 한 개 더 가져왔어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죠? 네, 떡가리와 그 다음에 고사리들. 네, 이렇습니다. 한번 방 크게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렇습니다. 손님방도 이쁘죠? 그리고 이제 원래 딱 들어오면 아까 잭슨 때문에 못 보셨을 텐데 이렇게 큰 액자가 있어요. 이 친구는 뭐냐면 들어오자마자 꼭 유럽의 성에서 이렇게 바깥, 그러니까 유럽의 어떤 성에 들어와서 바깥의 풍경을 보는 느낌을 가지면 어떨까 해서 코로나 때 너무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걸어놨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비행기 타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이쁜 그림도 한 개 걸어놨어요. 안녕. 여기는 제 서재 겸 취미방인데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보피비 방을 지키고 있고요. 이렇게 토이스토리 캐릭터들을 제가 몇 년 동안 모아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여러 캐릭터들을 전시해 놓고 있는데 사실은 이 위에도 토이스토리 캐릭터들이 잔뜩 있어요. 와, 한 7, 8년 정도 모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제 제가 작업하는 공간은 이렇게 그 테이블 위에 뭐가 묻는 게 싫어서 컬러 유리를 깔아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지리의 미탄, 아이패드 미니, 그리고 도자기 만들고 나서 이렇게 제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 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이렇게 기록들을 노트에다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필기구들이고요. 그리고 제 어떤 스케줄 같은 걸 써놓는 거, 그리고 제가 노트북이 여러 대인데 이건 프린터형 노트북이고요. 그리고 이쪽은요, 제가 여행을 원래 너무 좋아해서 여행지를 갈 때마다 사서 모은 마그네틱을 이렇게 세계 지도에다 모아서 붙여놔봤어요. 귀엽죠, 여러분? 유럽부터요, 아시아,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그리고 태평양을 지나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까지 이렇게 쫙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토이스토리 캐릭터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너무 귀엽죠? 제 친한 친구 재우가 제 생일 선물로 준 토이스토리 인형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모은 지 벌써 한 15년이 넘은 스노우볼들입니다. 제가 외국에 가면 이렇게 스노우볼들을 꼭 모으거든요. 그래갖고 뭐 진짜 많죠. 미국, 뭐 유럽, 뭐 동남아, 진짜 별의별 나라들에 제가 한 60개국 정도 다녀왔는데 그 나라들의 온갖 스노우볼들을 이렇게 전시해놨고, 사이사이 제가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캐릭터들이 이 스노우볼들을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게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옆에 있는 거는 천장형 에어컨인 건 아실 거고, 이거는 공기청정기예요. 아파트마다 환풍기가 있어서 환풍기에다 달아놓는 공기청정기예요. 공기청정기를 놓을 어떤 공간도 세이브가 되면서 되게 공기청정이 잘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서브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이렇게 이 방은 액자도 토이스토리입니다. <laughs> 너무 덕후 같나요? 그래서 제 방 다시 한번, 제 방이 아니고 서재 방 다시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짠! <laughs> 아, 이것도 친한 동생이 선물로 준 토이스토리 인형입니다.
저희 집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화장실이나 드레스룸 같은 곳은 조금 뺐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저희 집 느낌이 이렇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카페트를 깐 게 너무 신기하시지 않은가요? 근데 되게 폭신하고요. 진짜 청소하기도 생각보다 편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층간소음이 없어지고, 우리 잭슨이 편히 다닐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저희 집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너무 좋았고요. 좀 이따가 블라인드 내렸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라인드를 내렸을 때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잭슨이 보여주실래요? 잭슨 보여주실래요? 블라인드를 내렸을 때는 이렇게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 조금 더 듭니다. 아무래도 햇빛이 많이 드는 남향이라 블라인드를 사실은 많이 쳐놓고 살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 집을 쫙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조금 특이하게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고, 그냥 너무 아무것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살고 있구나 남자가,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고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쁘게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집들이를 마칠 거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소품 하나하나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어쨌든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This cut is fresh.
우와, 씨.